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김재규는 왜 박정희를 쏘았을까? 박정희 서거 후 취재를 위해 서울에 외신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1979년 11월 5일 뉴욕타임즈 기사에는 죽인 것은 한국이지만 지시한 것은 미국이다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미국이 김재규를 사주해 박정희를 죽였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박정희는 주한미군 철수, 핵개발, 인권 문제 등으로 미국의 카터 대통령과 불편한 관계에 있었는데요. 당시 이런 사실을 바탕으로 한 박정희 암살 이유를 해외 언론들은 꽤 신빙성 있게 다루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통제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박정희의 암살과 핵개발 포기로 미국으로부터 정권을 인정받은 전두환.
김 부장, 각하가 국가야. 국가 지키는 게 내 일이야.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와 경호실장 차지철 간의 권력 암투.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우군끼리의 싸움이 김일성과의 싸움보다 심하다.
김 부장이야말로 자기가 할 일을 정확히 몰라? 이래.
야, 버려. 너 여기서 왜 사람 흉내내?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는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차지철은 이를 강경하게 추진하는 것에 반해 김재규는 온건하고 합리적으로 이를 해결하려는 성향이라 서로 충돌과 마찰이 잦았습니다.
각하, 김영삼 총재가 뉴욕타임스하고 인터뷰했습니다.
뭐랬는데?
미국이 공개적이고 직접적인 압력을 통해서 각하를 제어해 줄 것을 요구했답니다. 내일자 뉴욕타임스 일면에 실릴 예정입니다.
알고 있었어?
예.
박정희 또한 차지철은 국회의원도 하고 국방위원장도 해서 정치를 잘 아는데 김재규는 군인이지 정치를 잘 모르는 것 같다고 인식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이건 명백한 반민족적 적대 행위입니다. 김영삼 총재 즉각 제명하셔야 됩니다.
인터뷰 좀 했다고 야당 총재를 대명한다면 미국이 가만 안 있을 겁니다.
박정희가 김영삼과 신민당에 대한 중앙정보부의 정치공작이 계속해서 실패하자 김재규를 경질하려 하였고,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 있던 김재규가 차지철과의 다툼 끝에 이날 만찬에서 술을 마시고 우발적으로 박정희를 암살한 것이라 보는 견해도 있기도 합니다. 과연 권력 2인자였던 중앙정보부장인 김재규와 경호실장인 차지철의 권력 암투에서 벌어진 김재규의 우발적인 소행일까요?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유신 정권을 비판한 김영삼 의원이 제명되고 부마 항쟁이 격화되고 있던 가운데 박정희는 총기 사용을 지시했고 차지철도 캄보디아 킬링필드를 거론하며 이를 부추겼습니다. 항쟁을 직접 보고 온 김재규는 높은 물가와 세금, 정부에 대한 불신 등이 항쟁의 이유이며 이 항쟁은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고 박정희에게 보고합니다. 하지만 박정희는 귀를 닫고 차지철은 신민당이 됐건 학생이 됐건 탱크로 밀어버리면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김 부장의 말로 자기가 할 일을 정확히 몰라? 이래.
야, 너 여기서 왜 사람 흉내내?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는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김재규의 법정 최후 진술. 저의 10월 26일 혁명의 목적을 말씀드리자면 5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이 나라 국민들의 보다 많은 희생을 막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나라를 적화로부터 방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혈맹의 우방인 미국과의 관계가 건국 이래 가장 나쁜 상태이므로 이 관계를 완전히 회복해서 국익을 도모하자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국제적으로 우리가 독재국가로서 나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씻고 이 나라 국민과 국가가 국제사회에서 명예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5가지가 저의 혁명의 목적이었습니다. 민주화를 위하여 야수의 심정으로 유신의 심장을 쏘았다. 아무런 야심도 어떠한 개인적 욕심도 없었다. 국민 여러분, 자유주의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저는 먼저 갑니다. 1980년 5월 24일 김재규 사형 집행이 이루어집니다.